안녕하세요. 열정 많은 자강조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일부터 삼월 칠일까지 열리는 스위스 오픈 배드민턴 선수권 대회 알아보고자 합니다. 현재 코로나로 인해 배드민턴 국제대회 일정이 많이 취소된 상황이어서 열심히 훈련해온 선수들, 그리고 그 선수들의 경기를 기다리는 팬들 모두에게 상당히 아쉬운 상황입니다. 어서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좋은 경기가 많이 펼쳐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스위스 오픈은 총상금 십사만 달러의 슈퍼 삼백 레벨의 대회입니다. 올림픽 예선 레이스가 다시 재개됨을 알리는 이 대회에서 대한민국 선수로는 여자 단식 성지현, 김가은 선수 두 명만이 출전합니다. 기사에는 남자 단식의 허광희, 손완호 선수가 출전한다고 되어 있었지만 공식 대진과 대한배드민턴협회 공지사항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것으로 보아 출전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성지현 선수는 올림픽 랭킹 십오 위, 김가은 선수는 십사 위입니다. 올림픽 진출이 유력한 팔 위 안세영 선수를 제외한 나머지 한 명이 올림픽 예선 레이스 종료 시까지 십육 위 안에 들어야만 올림픽 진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두 선수에게 이번 대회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김가은 선수는 삼십이 강에서 태국의 카테통 선수를 만납니다. 카테통 선수는 김가은 선수가 이천십구 광주 마스터즈에서 비교적 가볍게 이겼던 전적이 있지만 그 이후 꾸준히 전적을 쌓아온 선수이므로 쉽지 않은 대결이 예상이 됩니다. 성지현 선수는 중국 출신의 프랑스 선수인 치슈에페이 선수를 만납니다. 이 선수는 삼십 위권대를 꾸준히 유지하는 선수로서 역시 만만한 기량의 상대는 아닙니다. 그 외 종목에서도 올림픽 출전권을 노리는 경기 감각을 끌어올리고자 하는 상위 랭킹 선수들이 다수 출전합니다. 앞서 언급했던 여자 단식 종목에서는 캐롤리나 마린, 신두, 사이나 네왈, 초추엉, 베이웬 장 선수 등이 출전하고요. 남자 단식 종목에서는 악셀센, 리지지아 선수 등이 출전합니다. 남자 복식에서는 리우 올림픽 은메달리스트인 고브셈, 탄 위키용조가 출전합니다. 그 외 러시아의 이바노프 소조노프조, 덴마크의 아스트럽 라스무센조, 잉글랜드의 앨리스 랑그리치조, 레인 밴디조, 인도의 랭키레디 세티조 등 쟁쟁한 선수들이 많이 출전했습니다. 여자 복식에서는 강국인 한국, 일본, 중국이 모두 빠진 가운데 태국의 키리타라쿨, 프라종자이조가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로 보입니다. 혼합복식은 리우올림픽 은메달리스트 찬팽순, 고리우잉조가 출전하고요. 올림픽 레이스 삼십일 위에 랭키레디, 포나파 선수가 출전합니다. 이번 스위스 오픈은 대한민국 선수들의 올림픽 랭킹 포인트 획득이 관건입니다. 비록 올림픽 개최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이나 올림픽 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을 대한민국 선수들에게 많은 응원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